네, 안녕하세요. 고릴라투자입니다. 센스 있는 주식정보 채널 고릴라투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저번에 찍었던 두산중공업 영상을 이어서 말씀드릴 건데요. 제가 이제 18,500원까지 말씀드렸는데, 목표가를 넘어서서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거래량도 그렇고 좀 어마어마한 지금 관심이 몰리고 있는데요. 이제 주가가 이렇게 강세를 보일수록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뭐 지금이라도 매수해야 됩니까? 아니면 이거 진짜 뭐 3만원, 4만원 그냥 목표가 좀 높게 봐도 되는 건가? 이런 이제 뭐 생각이 드실 겁니다. 현재 차트상으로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요인들을 고려해 봤을 때 현재 강세가 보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밖에 없죠. 지금 이제 분명히 실적이 받쳐준다거나 뭐 여러 가지로 지금 뭔가 이제 확실한 근거는 아닙니다. 하지만 기대감이 좀 강하게 실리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이제 우리나라랑 이제 한미 이제 원전 관련해서 어떻게 보면 정말 이제 기대감이죠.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탈원전 때문에 판로가 좀 막혔었는데 지금 네, 뭐 빌게이츠 얘기도 나오고 정말 막 이제 뭐 언론에 나오는 그런 그 조감도대로 이제 실제로 이런 발전소를 짓게 된다면 수주 잔고도 어마어마하게 늘어날 수가 있고 미래가 밝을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기대감이고 뭐 지금 수주 잔고가 뭐 계약이 확정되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기대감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지금 이제 가능성을 열어보자면 그렇습니다. 그냥 우리나라에서 안 되면요, 외국에서 진짜로 사업을 진행하면 되는 거고요. 뭐 해외 사례를 보자면 제가 봤을 때는 러시아라든가 뭐 사우디 뭐 어쨌든 뭐 다양한 국가들의 지금 이 사업을 계약만 잘하고 정말 이제 수주만 잘 따낸다면 뭐 불가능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왜 긍정적인 얘기로 평가가 될 수 있냐면, 그러니까 기존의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네, 기존 사업에 대한 의존도가 매우 높았습니다. 원전이 이제 탈원전이다 보니까 규모가 클 수가 없었는데 이제 수주 전망치가 기존엔 1조 원 정도, 그러니까 전망치가 1조 원 정도였는데 이제 앞으로는 이제 기존 사업을 넘어설 수도 있는, 뭐 예를 들어 그동안 두산중공업이 뭐 풍력이다, 작년에 뭐 풍력이다 뭐다 해서 한번 강세 보였지만 이제는 그 원전만으로도 신재생, 가스 뭐 이런 이제 뭐 다른 이제 사업들을 넘어설 수 있는 이제 수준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있고요. 그에 따라서 실적이 개선될 수 있다라는 기대감에 현재 이제 뭐 개인 투자자들이든 외국인이든 좀 매수세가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이제 어제까지만 해도 외국인 기관, 그러니까 어제랑 그러니까 월요일까지만 해도 월화는 매도세를 보였지만 지금 네, 강세를 지금 보이고 있죠. 정말 어제까지만 해도 이거 다시 뭐 꺾어버리나 뭐 이런 이제 느낌이 들었는데 오늘 10% 이상, 그리고 오늘 강세를 보인 이후로는 네, 빌 게이츠 이슈가 좀 강한 것 같습니다. 이제 빌 게이츠가 뭐 눈독을 들인다, 뭐 빌 게이츠가 이제 뭐 한다, 그냥 빌 게이츠가 말 한마디만 어떻게 해도, 예, 원자력 관련 뭐 바이든 정부의 이제 에너지 정책이나 뭐 빌 게이츠의 테라파워 같은 뭐 이런 원자력 관련한 에너지 관련한 이슈만 나와도 두산중공업한테는 이제 기회가 열려 있는 거죠. 뭐 사업이 구체적으로 수주된 건 아니지만 기회가 열렸기 때문에 기대감을 실릴 수 있다고 보고요. 또 여기에 기대감이 실릴 수 있는 이유로는 그 두산중공업이 정말 이제 지금은 눈에 띄지 않았지만 그 사업 역량을 보자면 정말 우리나라 코스피 200에 드는 기업답게 뭐 에너지라든가, 그러니까 풍력, 화력, 원자력 전부 이제 역량 갖추고 있습니다. 풍력도 절대 못하는 게, 그러니까 신재생 에너지 쪽으로 보더라도 분명히 이제 그러니까 실력이나 역량을 갖추고 있고요. 원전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 이제 그 정책 때문에 못했던 거지 실제로는 네, 만들고자 한다면 충분히 만들 수 있으리라 봅니다. 어쨌든 간에 두산중공업 지금 보유하신 분들이라면 오늘 한번 살펴볼 건 그렇죠. 자, 19,000원으로 시작했던 주가가 지금 23,000원대 형성하고 있는데 이걸 한번 돌아보자면 오늘 시가에 매수하신 분들은 진짜 잘하신 겁니다. 이건 복귀를 하더라도 오늘 시가 매수는 정말 이제 기가 막힌 자리였다고 볼 수가 있고요. 지금 뭐 두 가지 지금 약간 일부에서 또 그런 말 나오죠. 24,000원에서 매수했는데 뭐 물타기를 해야 되나요? 아니 뭐 괜찮나요? 이런 분들도 있을 건데 24,000원 매수는 나중에 30,000원, 40,000원 가더라도 이건 잘하지 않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이제 너무 이제 급하게 이렇게 강세 보인다, 급등한다고 따라잡기보다는 분명히 또 제2의 두산중공업, 제2의 HMM, 뭐 제2의 무슨 종목 많을 겁니다. 그런 종목들도 발굴하시고, 이 두산중공업은 나중에 얼마를 가든, 나중에 뭐 진짜 제가 계속 찍어왔던 HMM처럼 끝까지 막 올라버리든 그런 걸 떠나서 지금 보유하신 물량만 이제 목표가 일단은 25,000원까지 보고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그렇습니다. 일단은 지금 월봉 저항을 뚫었습니다. 월봉 저항을 뚫어서 긍정적이긴 한데 한번 눌렸다가 좀 반등할 가능성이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월봉에서 그러니까 반등이 솔직히, 그러니까 눌렸다가 반등 나오는 거기 때문에 지금보다 낮은 주가에서 정말 이제 25,000원 가는 것도 상당히 쉽지는 않을 겁니다. 시가총액이 이제 큰 기업이기 때문에 정말 뭐 수익률 자체는 어마어마하지 않더라도 이제 영차 영차 하면서 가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이 종목이 네, 제가 봤을 때는 2만 원을 이탈하면 제일 좋은 건 이제 시가가 이제 손절가가 되면 좋은데, 왜냐면 시가를 이제 손절가로 잡기에는 지금 기준으로 봤을 때는 너무 이제 이 변동성이 크고 손실이 폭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일단은 2만 원으로 잡겠습니다. 뭐 2만 원 정도로 잡고 대응하신다면은 정말 뭐 2만 원 좀 이제 넉넉한 이제 그 손절가기 때문에 월봉 완전 그렇죠. 2만 원을 뚫는다는 건 뭐 월봉, 그러니까 월봉으로 봤을 때도 120일 지지선을 지금은 이탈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하락으로, 그래서 다시 18,000원대까지 올 수 있는 흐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지금 차트는 그렇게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볼린저 밴드 상으로도 뭐 어제도 그렇고 엊그제도 매수하면 안 되는 자리인데 계속 올라가고 있고요. 지금 이제 뭐 다른 보조지표들을 보더라도 지금 RSI라든가 뭐 MACD 약간은 이제 과열 구간으로 볼 수 있겠지만 지금 조금은 더 추가 상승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다른 뭐 보조 지표들을 봤을 때는 추가 상승 조금 더 나올 수 있습니다. 그때는 진짜 나중에 뭐 얼마를 가든 그래도 너무 이제 큰 목표가를 보기보다는 그때 25,000원 이후로는 정말 제 영역이 아니라고 생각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일단 두산중공업 가지고 계신 분들 다 수익 중이실 텐데 수익 축하드리고요. 목표가까지 잘 체결돼서 수익 깔끔하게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